안녕하세요, 예니에요. 여러분, 이유식 책 보면 가족 식사 시간에 이유식을 같이 먹으면 좋다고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처음에는 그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여유가 없었는데 이제 한박이가 7개월 들어서고 먹는 양도 늘고 안 흘리고 잘 받아 먹어서 한번 시도해보면 좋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간단하게 떠먹을 수 있는 닭곰탕 해서 드디어 한박이랑 저희 부부랑 다 같이 식탁에 앉아 밥을 먹었어요. 제가 밥 먹으면서 한박이 밥도 떠주다가 남편이 다 먹고 한박이 밥 떠주고 저는 밥 마저 다 먹고 했는데 한박이가 혼자 먹을 때는 엄청 급하게 먹는 편이었거든요. 근데 엄마 아빠가 같이 먹으니까 엄마 아빠 먹는 거 보느라 그런지 다음 숟가락 기다릴 줄도 알고 천천히 잘 먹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하루에 한 번은 다 같이 식사 시간 가지려고요. 근데 웃긴 게 한박이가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려고 하길래 안 된다고 하고 다리 내려줬는데 조금 있다 남편이 그 자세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남편한테도 다리 내리라고 하고 한박이랑 남편 밥 다 먹으니까 저 밥 먹는데 둘 다 일어나려고 막 파닥파닥 정신이 없어가지고 둘 다 얌전히 기다리라고 거의 다 먹었다고 그러고, 아 진짜 전 둘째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이미 애가 둘이라.